7번 엔진의 동력을 측정할 수 있는 장비는 이건 답이 dynamometer예요. Dynamo. 그래서 볼트미터, 타코미터, 멀티미터와 관련이 없고요. 그 dynamo가 뭐냐면 엔진의 동력에 제동을 가하여 그때 발생하는 회전력과 회전수를 측정하는 엔진 동력 측정 장치예요. 그래서 그림으로 보면 이렇게 되고 또 연구시설이나 이런 데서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엔진에서 발생하는 최고 출력을 갖다가 계측해서 마력으로 나타낼 수 있죠. 8번 LPG 차량의 연료 계통에서 감압, 기화 및 압력 조절을 하는 것은, 보면 이제 여기 보기가 쭉 주어졌어요. 그래서 해설을 보면 그 vaporizer는 믹서와 전자 밸브 사이에 설치되어 분배, 이 탱크죠. 공급된 연료의 압력을 감압하고 일정한 압력으로 유지시켜 엔진에 변화되는 부하 증감에 따라 기화량을 조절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vaporizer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건 분배 이제 탱크죠. LPG 탱크. 그다음에 요게 이제 vaporizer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 같은 이제 LPI 같은 경우는 이런 vaporizer가 없죠. 그래서 인젝터를 통해서 직접 분사를 합니다. 그다음에 요건 이제 믹스 방식 throttle body, 즉 vaporizer가 필요한 이런 데서는 이런 throttle body를 사용하게 됩니다.